무슨 일이시죠? 아, 다들 회의는 잘 끝나셨어요?
네, 저는 계속 벌만 받고 있었지만요.
벌? 그게 무슨...
몰라. 나도 이제는 쟤를 모르겠어. 혼난 게 뭐가 좋다고 저리도 실실대는지.
그야 당연히 좋죠. 이전보다 더 격이 없어졌다는 거잖아요? 이로써 친구에서 가족으로 한 걸음 더 가까워졌어요.
그래, 그놈의 가족 타령 왜 안 하나 했다. 한동안 안 해서 이제는 끝이려니 했더니만.
그럴 리가요. 자주 하면 임팩트가 떨어지잖아요.
그런 임팩트는 필요 없어!
아, <laughs> 그렇구나. 벌써 새로 만든 옷을 보여줘서 좋아하시는 줄 알았는데.
야! 그걸 말해버리면 어떡해! 아이, 정말. 다치고 오기나 하고 미운 짓만 골라서 해서 안 주려고 했는데. 에휴. 자, 받아. 심심풀이로 만들어본 옷이야. 넝마 조각 입고 다니는 게 안쓰러워서 이거라도 걸치라고 주는 거니까.
<laughs> 저거 다 거짓말인 거 알죠? 완전 공들여서 열심히 만들었어요.
야, 하지 말라니까! 자꾸 그러면 제가 더 기고만장해서. 야, 너는 또 왜 그래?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준 옷을 노려보기만. 아, 뭐야, 옷 이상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
아니요, 전혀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머리가 멍해질 정도로 좋아서. 어쩌죠, 저수지? 너무 좋아서 날아갈 것 같아요.
난 또 하여간에 진짜 유난을 떨어요, 유난을. 그래도 뭐 기쁘네. 좋다니까 만든 보람은 있어서.
보다 하늘에 가까워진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몸이 좀 안 좋아서요.
<laughs> 어때요, 저수지? 예쁜가요? 잘 어울리나요?
아, 정말. 대체 몇 번을 물어. 같은 소리 또 하고 또 하고.
<laughs> 계속 들어도 질리지 않는걸요. 그러니 더 해주세요. 더.
싫어, 안 해. 옆에 미니도 있는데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아, 나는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해. 응.
봐요. 미니 씨도 응원해주잖아요.
응원은 무슨, 어디를 봐도 질려하는 거구만. 그보다 느낌은 좀 어때? 입고 나서 뭐 달라진 거 없어?
글쎄요. 뭔가 달라야 하나요? 이전에 만드신 옷보다 예쁘고 착용감이 더 좋아진 거 외에는 모르겠는데요.
그런가? 입은 것만으론 못 느끼나 보다. 그럼 싸울 때 의식해서 힘을 써봐. 뭐가 달라졌는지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원래라면 작전 개시 전에 알려주려 했는데 누가 자꾸 쓸데없는 소리만 해대서.
면목 없네요. 그래도 쓸데없는 소린 아니었어요.
나 참, 됐으니까 그만하고 가봐. 성훈이도 특경대도 나갈 준비를 마친 것 같으니까.
네. 그런데 저수지와 미니 씨는 대피하지 않을 건가요?
그걸 말이라고 해? 중개인이 심부름꾼을 안 기다리면 누가 기다려?
맞아요. 저도 기다릴 거예요. 애리 씨와 승훈이 경정님, 플로프를요.
<laughs> 반드시 돌아와야 될 이유가 생겼네요. 그리고 반드시 작전을 성공시켜야 될 이유도요.
꼭 돌아와 주세요. 부탁이에요.
악마.
아야!
지옥. 슬슬 작전 시간이군요. 지금쯤이면 지하수로로 송은이 경정님과 특경대가 돌입했겠죠. 제 일은 그분들이 들키지 않도록 최대한 바깥으로 애너벨의 이목을 돌리는 것. 한마디로 실컷 날뛰면 된다는 거예요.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죠, 방울씨? <laughs> 그럼요. 저도 할 수 있고 말고요. 뭐니 뭐니 해도 저수지에게 받은 새 옷도 입었는걸요. 그러니 한번 알아보자고요. 이 옷이 얼마나 특별한지 말이에요.
같이 뛰어놀자.
아니, 당신.
벌써 지치면 곤란해.
자, 예? 당신. 그만! 저기요. 샤워할게요. 실례요. 당신. 자, 응? 야? 응? 오세요. 제가 구원해드릴게요. 그만. 저기요. 용서 못해. 과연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굉장히 안정적이네요. 힘이 분산되지도 않고요. 옷 주위에 얇은 막, 코팅이 생겨서 외부와 내부를 동시에 차단해주는 것 같은... 그런가? 애너벨이 플로프의 오염을 정화할 때 쓴 기술이에요. 방금련 씨가 포획용으로 건네받았던 기술도 이거였죠. 저수지가 그걸 참고해 만들었나 봐요. 대단하네요, 정말. 이거라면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일전에 실패했던 제3위상력의 각성을요. 예? 야?
같이 뛰어놀자.
실례요. 비었어요. 용서 못해? 아니겠죠. 야? 허점 비었어요. 아닌가? 역시 날개가 있으니 편하네요.
당신, 누구죠? 야? 당신, 야? 시원하죠? 저기요.
타깃 발견. 타깃 발견. 좌표 전송 완료. 수신 단말기 둘. 지원 도착까지 앞으로 2분 54초, 53초, 52초.
전보다 빠듯해졌군요. 부르는 지원군도 많아졌고요. 하지만 저희도 전과는 달라져서요. 겉모습만 바뀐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겠어요. 자, 시작하도록 하죠, 방울씨.
타깃에게서 제3위성 폭주 시작. 예상 임계점까지 앞으로 39초, 38초, 37초.
특성이에요.
우리 시간!
당신, 저리 가요. 축복받은 성찬 천사의 수치예요. 응?
임계점 도달. 임계점 도달. 제3위성 폭주 발현되지 않음. 안정화 유지 1초, 2초, 3초.
<laughs> 아슬아슬하지만 성공이에요. 금세라도 터질 것 같지만 아주 잠깐 유지되는 정도지만 이 정도면 충분해요. 제 마탄이 당신을 파괴하는 데는요. 해냈어요. 쓰러뜨렸어요. 이것으로 드디어 제3위상력을 역시 완전하지. 방울씨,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요. 덕분에 살았어요. 하마터면 또 저수지가 준 옷을 망칠 뻔했네요. 이 힘은 정말 필요한 순간이 아니면 자제해야겠어요.
네, 명심할게요. 어쨌든 이걸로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네요. 이쪽으로 애너벨의 이목을 돌리는 데는 성공한 것 같아요.
경고, 경고. 데이터베이스에 2차 도난 발생. 피해 카테고리 드레스룸. 나노테크 코팅 기술 유실. 범위는 이전과 동일. 해당 기술을 적용한 의복으로 제3위상 제어 성공. 위험 등급 상향 조정. 최우선 말살 대상. 추가 병력 지원 바람.
그래요. 더 많이 부르세요. 더 많이 몰려오세요. 저수지가 아니라 바로 저한테요! 제 빛으로 어둠을 쫓아냈어요.